쿠키의 퀴즈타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팔 급 배정한자를 보고 삼 초 안에 음과 뜻을 맞춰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가르칠 교, 학교 교, 아홉 구, 나라국, 군사곤, 세금, 남영남, 여자녀, 해년, 큰데, 동력동, 여서, 육, 일만만, 어미모, 나무목, 문문, 백성민, 흰백, 아비부, 북녘북, 넉사, 외산, 석삼, 날생, 선역서, 원저선, 자글소, 물수, 집실, 열십, 다섯, 오, 임금왕, 바깥, 외, 탈월, 두인.
사람인, 한일, 날일, 길장, 아우제, 가운데 중, 푸를청, 마디촌, 일곱칠, 흙토, 여덟팔, 배우락, 나라안, 형형, 불화. 재미있었나요? 다른 한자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